실패.
너 거 해봐.
실패.
근데 맛있겠다. 맛있게 먹어.
음, 많이 먹어.
뭐 하세요? <laughs> 하지 마. 시장이다.
어?
와.
그지?
음.
과연 두구두구.
대단하다.
하나, 둘, 셋. 맹고. <laughs>
<laughs> 귀여워. 맹구 좋아.
맹고. 선물.
고마워. 맹구.
어머니 먹어 건네면 세 살이 듣는 연고가 되어줄 겁니다. 좌절을 겪은 사람이 있나요?
모기.
뭐 졌다.
진짜?
저 자잖아.
우와. 어, 어떻게 잡았어?
이게 나야. 좌절을 겪은 사람이 있나요?
그만해. 그만해.
응원과 격려를 언어로 담아 건네며 도약을 위한
여의나루역에 왔어요. 근데 너무 망원시장 찍다가 갑자기 일로 왔어.
자.
육 점.
빵 좀. 가을인가 보.
근데 색깔을 못 담아.
보자.
너무 옛날 감성이야.
예쁘다. 완전 가을이다.
차에 서봐.
근데 내가 더 잘했는데.
내가 더 잘.
아이스크림 먹어. 나 세계 최고의 깜식이야. 나. 오. 오.
왜?
오. Peach and 요거트, 아니 peach and 어쩌고 우라리라라. <laughs>
뭔 말이야.
이거 이름 이상했어. 라떼, 아메리카노, 뿔, 뿔리루라라.
그냥 복숭아 피치 파이라고 해.
어. <laughs> 내 자전거. <laughs>
브레이크. 드리프트 어때?
나를 죽이려고 했어. 여기는 한강이에요.
이렇게 하면 들려? 안 해?
여기는 한강이에요.
한강이에요.
지금 근데 우리 한강뷰 아니고 이상한 매장뷰 아니야?
멋있네.
어.
마크. 저기 가면 이렇게 하네.
한강은 전혀 보이지 않아요. 저는 유석이만 봐요. 응. <laughs> 우리의 view. 또 누가 한강 와서 이런 view에 앉아있어.
저기, 저기, 저기를 보면 돼.
와, 예쁘다.
저기까지 걸어서 되는 거야.
누나 앞에서 다리 꼰 거야, 지금? 누나.
브이로그에
뭐해? 한강에서는 앞머리를 관리할 수가 없는 것 같아.
자기야,
응.
뽀뽀나 할까?
응.
헤헤.
오케이.
안녕, 닭강정.
너무 이상하지 않아? 패션이? 밑에는 반반 <laughs> 여름인데 위에는 겨울이야.
조금, 조금 이상하긴 해.
못 자겠어 뭐.
갔다 와. 와, 닭강정.
다녀왔습니다. 놓고 갈게요.
네.
아니.
히히히히.
왜 근데 그건 식초 안 넣어서 이거는?
이거는 슴슴한 맛을 즐겨야 돼.
쟤 식초 겁나 좋아하면서 식초 안 넣는
나랑 평양냉면을 먹어줘서 고마워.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
이래야 맛이 나니까.
맛있겠다. 이게 뭐라고?
어린이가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아 맞잖아. 그
그 다음 거 읽어봐.
허상 신신 허 지신 김치랑 바보 똥 같아 똥.